1910년에서 1945년 일제는 침략전쟁과 불법적 식민지배로 우리의 주권을 빼앗고 일본으로 약 80만 명의 조선인을 강제동원하였습니다. 1945년 미국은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원자폭탄을 투하했습니다. 이로 인해 피폭된 조선인은 약 10만여 명, 사망자는 5만여 명으로 추정됩니다. 이 중 상당수는 일제에 의해 강제 동원된 징용공이었습니다. 살아남은 피폭자 4만 3천여 명이 해방된 고향으로 돌아왔으나 이들이 맞닥뜨린 것은 한국 정부의 무관심, 원폭 후유증으로 인한 가난과 사회적 냉대뿐이었습니다. 일본의 강제 동원, 미국의 원폭 투하, 한국 정부의 무관심이라는 삼중의 고통을 겪던 한국 원폭 피해자들은 1965년 한일협정 체결을 계기로 한국 원폭 피해자도 보상을 받아야 한다는 의식을 갖고 스스로의 목소리를 내기 위해 1967년 2월 11일 한국 원폭 피해자 협회를 창립했습니다. 1967년 11월 4일 원폭 피해자 20여 명은 일본 대사관 앞에서 내 몸을 변상하라는 현수막을 들고 시위를 벌였습니다. 1968년 10월 미쯔비시 조선소로 강제 동원되었다 피폭당한 피해자 손귀달은 일본으로 밀입국하여 최초로 한국 피폭자도 치료하라고 요구했으나 일본은 이를 거부했습니다. 1968년 12월 피해자 임복순과 엄부녀는 일본 언론인 히로오카 케이의 도움으로 히로시마 원폭 병원에서 치료를 받은 후 한국 거주 피폭자로는 최초로 피폭자 건강수첩 교부를 신청했으나 일본은 이를 거부했습니다. 1970년 4월 10일 히로시마 거주 한국인 피폭자 윤병도의 제안과 재일 한인들의 모금으로 히로시마 평화공원 내에 한국인 원폭 희생자 위령비를 세우고자 했으나 일본이 가로막아 평화공원 밖에서 제막식을 거행했습니다. 1970년에서 1978년 피해자 손진두는 치료를 위해 일본에 밀입국, 8년에 걸친 끈질긴 소송 끝에 건강수첩을 교부받아 한국 피폭자도 지원받을 수 있는 길을 열었습니다. 1971년 7월 1일 한국 원폭 피해자 10여 명은 사토 일본 총리 방한에 맞춰 의료시설, 생활대책, 자녀들의 교육대책을 세워달라는 서한을 전달하러 일본 대사관에 갔다가 강제 연행당했습니다.
1971년 8월 6일 한국 원폭 피해자 10여 명이 미국 대사관 앞에서 미국 정부도 한국 피폭자들에게 보상하라고 외쳤습니다. 1975년 3월 6일 1942년 강제 동원되어 피폭된 피해자 이남수는 내가 죽으면 나의 관을 일본 대사관에 맡기고 일본에서 보상이 나올 때까지 장례를 지내지 말라는 유언을 남기고 생을 마감했습니다. 1988년 2월 8일 한국 원폭 피해자협회 신영수 회장과 피해자 4명은 야나이 신이치 일본 대사를 만나 2만 5천여 명의 생존 한국 피폭자에 대한 치료비로 23억 달러를 지급하라는 요망서를 전달했습니다. 1990년 3월 22일 피해자 300여 명이 모인 가운데 국회 앞에서 일본이 사죄 배상을 요구하는 결의대회를 열었습니다.
보상해라! 다른 제대로 다 이렇다 지금. 자식 하나는 6년 달에 입원해가 있고, 어? 어느 누가 도와주는 사람.
1990년 6월 11일 피해자 이맹희는 일본 대사관 앞에서 음독 자살을 시도했습니다. 이 일에 자극을 받은 김학수는 위안부였음을 밝혀 위안부 문제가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1994년 7월 23일 한일 정상회담을 앞두고 한국 원폭 피해자 113명이 일본 대사관 앞에서 집회를 개최하여 일본 정부의 배상을 촉구했습니다. 1994년 12월 일본은 일본 거주자로 지원 대상자를 한정한 일본 피폭자 원호법을 제정하여 한국 거주 피폭자를 원호법 적용 대상에서 배제하고 차별했습니다. 2002년 3월 22일 원폭 피해 2세 김형률은 아버지 김봉대와 함께 대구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원폭 2세 환우 문제를 세상에 알렸습니다. 그는 한국 원폭 2세 환우회를 결성해 원폭 2세를 포함한 지원특별법 제정운동을 벌였습니다.
제국주의 침략전쟁에 의해 지금 이 시간까지도 그 광기의 역사가 한국 원폭 2세 환우들의 몸과 마음을 관통하고 있는 현실을 인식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2003년 피해자 곽귀훈은 일명 곽기훈 재판을 시작해 승소하여 2003년부터 한국 피폭자도 일본 원호법을 적용받고 지원을 받을 길을 열었습니다. 2005년 10월 19일 피폭자들에 대한 지원을 철저히 외면해온 한국 정부의 처사에 분노해 피해자들이 국가인권위원회를 점거하여 원폭 피해자 지원 특별법 제정, 피해자 실태조사와 지원대책 마련, 한일협정 재협상 등을 요구하며 13일간 농성 시위를 벌였습니다. 2011년 9월 20일 한국 원폭 피해자들은 일본 대사관 앞에서 한일협정 즉각 파기와 한일 청구권 협정 재협상에 나설 것을 촉구하고 일본 정부의 사죄와 배상을 요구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2012년 5월 24일 대법원은 일제의 식민지배와 강제동원을 불법으로 규정했습니다. 2013년 8월 12일 피해자들은 한국 정부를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 제기, 원폭 피해자에 대한 일본의 사죄 배상을 위해 정부가 나설 것을 촉구했습니다. 2015년 4월 27일 평통사와 참여연대는 미국 국무부를 방문하여 한국 원폭 피해자의 존재를 인정할 것과 조사 및 사죄 배상에 나설 것을 촉구했으나 미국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들은 미국이 더 늦기 전에 하루라도 속히 피해자에 대한 사죄를 요구합니다.
2015년 5월 1일 피해자 심진태, 김봉대는 유엔에서 처음으로 한국 원폭 피해자 문제를 제기, 원폭을 투하한 미국의 원죄적 책임을 물었습니다.
한국인 원폭 피해자 특별법을 제정하라!
2015년 9월 8일 원폭 피해자 지원 특별법 제정을 촉구하는 국회 앞 집회를 열고 미국과 일본은 한국 원폭 피해자에게 사죄하라고 외쳤습니다. 2016년 5월 26일 일본을 방문한 오바마 대통령은 미국의 원폭 투하로 인한 피해자 가운데 수천의 한국인을 언급, 미국 대통령으로서는 사상 최초로 한국 피폭자의 존재를 인정했습니다. 오바마 미 대통령 방일에 맞춰 한국 원폭 피해자들과 평통사가 함께 히로시마에 가서 한국 원폭 피해자 인정과 사죄 배상을 촉구했습니다. 2016년 5월 29일 피폭 71년 만에 국회에서 원폭 피해자 지원 특별법이 제정되었습니다. 그러나 특별법에는 2세 등 원폭 후손 피해자에 대한 지원 내용이 빠져 있습니다. 2018년 10월 27일 원폭 2세 환우회와 원폭 2세회를 통합하여 한국 원폭 피해자 후손의 창립총회를 개최하고 2, 3세도 원폭 피해자임을 인정받기 위한 조직을 갖췄습니다.
원폭 피해자 협회와 합천 평화의 집을 비롯한 원폭 피해자 단체들이 오늘 청와대 분수대 앞에서
2019년 2월 21일 3.1운동 100주년을 맞아 문재인 대통령의 합천 방문과 원폭 피해자 지원 특별법을 개정하여 2, 3세도 지원할 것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한국 원폭 피해자 특별법을 개정하라! 개정하라! 개정하라!
2019년 4월 25일 구술채록 협약을 맺어 평통사 청년들이 한국 피폭자들에 대한 구술채록을 시작했습니다. 또 피해자 지원 조례가 없는 지역, 광역, 특별시의 지원 조례 제정을 추진했습니다. 2019년 6월 28일 미국 트럼프 대통령 방한에 즈음하여 250여 명의 피해자들이 기자회견과 미 대사관 둘레 행진을 벌이며 원폭을 투하한 미국의 책임을 묻고 사죄 배상을 요구하였습니다.
배상하라!
2019년 11월 25일 한국 원폭 피해자들은 일본 피폭지를 방문한 프란치스코 교황이 집전한 미사에 참가, 한국 피폭자의 존재와 한반도 비핵화, 핵없는 세계 실현을 위한 염원을 알리고 모든 나라들이 핵무기 금지 조약에 가입하도록 국제사회의 관심과 동참을 요청했습니다. 피폭 75년이 되는 2020년 피폭자들에게 정의와 인권을, 한국 원폭 피해자에 대한 조사, 사죄, 배상을 요구합니다.